누구에게나 뛰어넘어야 할 벽이 있다. 보는 순간 숨을 막히게 하는 것, 손을 대려 할 때마다 식은땀을 나게 하는 것. 우리는 그 벽들을 뛰어넘을 것이다. 자, 들어가자! 아, 처음 하는 거니까 튜토리얼에 나오는구나. 아하. <laughs> 하지만 너무 안심하지 말도록. 일막에서는 저 녀석들을 거의 이길 수 없다고 봐야 되지. 도시 질병부터는 애들 옷을 입혀줘야 되나? <laughs> 스치기만 해도 사망 아니야? <laughs> 자, 너희 실력을 보여줘, 아나스타야! 아니, 뭐? 아나스타시아. 아, 이름 겁나기네. 이름 개명해버릴까? 자, 후잇! 아, 가시. 살아라. <laughs> 후잇! 아, 고기톱니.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그래. 후잇! 아, 멋진 실. 심상치 않은데? <laughs> 가자. 가서 졸라 세네. 아, 맞고, 그리고 오, 잠깐만 아, 그리고 한 대 때려주고. 7. 아, 제가 졸라 세자. 와, 근데 피했어요. 나이스. 그렇지. 아, 버텨 제발. 아, 이 일막이라는 거대한 벽을 넘어왔다. 자, 아, 나 허약 걸렸네. 아, 자, 아, 근데 속도 억까. 아, 호잉? 아, 초도. 아, 얘를 버려야 될까? <laughs> 일단 너 책장 한번 보고서 내가 생각한다. 호잉? 아, 육참. 절대적으로 합의 승리하는 카드잖아. 이 카드에 너의 운명을 걸어라. 호잉? 아, 뭐. 아, 뭐 멋진 실이야. 거지 같은 거 진짜. 1? 잠깐만. 갑자기 여기서 평균 얘기를? 살짝 불안한데? 아, 막아주시고 허약은 미안하자 방어에는 걸리지 않아. 아, 역시나 그냥 승리해버린다. 와까지 최대값 두고 앉았고요. 어이? 아, 하필 그냥 정직한 센즈가 나왔네. 아니 원래 성능도 정직하지 않으면서 뭘 씨. <laughs> 살아라. 아, 아노베! 살려줘 센즈! 센즈! 아, 인형조종. 아, 이런, 이거 멋진 데 써야겠다. <laughs> 이거는 제발요. 가서 저 원거리요? 아, 그래 넌 가라 그냥. <laughs> 너는 호잉? 호잉? 아, 아르카나비드. 무조건 강하네. 자, 아, 원거리 이게 문제예요. 바로 뚝배기. 아, 근데 괜찮아. 2대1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이제 힘이 상승하기 때문에 조졌는데. <laughs> 제발요. 자자사님 살려주세요. 아, 같이. 일로 와. 일로 와, 이 자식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서 뚝배기 죽고 <laughs> 막아주시고 나이스. 한 번 더 들어가자. 조이고 보자. 제발요. 연탁이 아무거나 들어오시면 제가 다 이길 수 있거든요. 제발요. 제발요. 아니, 학습 나쁘지 않은데? 복사해가지고 일로와. <laughs> 일로와, 이 자식아. 너 죽었다. 딱딱 삭제 들어가자. 아, 이게 안 좋아. 넣어줘. 아, 안 좋아. 아, 제발 그때와 같은 엔딩은 안 된다. 가자. 아, G 어서 나오시오. 아휴 정말. <laughs> 거의 뭐 폐지인데? 아, 자 다시 한번 돌아왔다. 너네 뒤틀림의 책 적당히 가져갈 것. 적당히만 가져간다면은 용서해주겠다. 아나스타시아. 야, 이번에 이름 제대로 불러줬어. 사람 같은 것만 뽑아라 제발. 아, 용기의 알이야. 체력이 제일 낮으라고 하는데 힘을 부여네? 가서? 아, 고통으로부터 해방. 죽겠다는 거죠. <laughs> 주인공이 나설 수밖에 없는 건가? 호이! 이별의 눈물! 아, 합산이야. 아, 합산 살짝 주장 느낌 나는데. 아, 자, 가라! 이별의 눈물! 아, 제게 주장 빼! 22가 말이 되냐, 제 말 되는 소리. 아, 이제 제가 몰랐어요. 2박만에 게임이 터졌다고요? 에이, 거짓말. 거짓말. 아, 멈추지 않는 심판. 오, 야, 잠깐만. 아, 멈추지 않는 심판.
아니야.
좋았어. 아, 맞고. 그래도 괜찮아. 나름이 아니야. 개 안 좋아 지금. <laughs> 한 번만. 아, 새벽녘. 아, 마음을 부수는 거. 오, 드디어 사람다운 책장을 뽑는구나. 승리. 나이스. 파세. 멈춰. <laughs> 멈춰라. 아나스타시아의 의지가 시험받고 있습니다. 너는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너의 삶에는 의미가 있을 것인가? 넌 그냥 죽어라. <laughs> 그렇지! 아, 나 이거 먼저 공격. 아, 맞다! 아, 이겨내시고 막아내시고 나이스! 좋았어! 나는 너를 버리지 않았다. <laughs> 아, 또 나오고 파기 가자. 아, 합차! 내가 이긴다. 바로 그냥 이렇게 파게. 그렇지! 와, 이 자식아, 이것이 바로 우리 힘이야, 이 자식아. 아, 볼모 하이킥까지. 이건 막을 수 없는 흐름이다. <laughs> 죽어라. 할켜버리고 그냥 할키기 마구 할키기. 아, 호모로의 의제. 아니 갑자기 광역기가 몇 개 나오는 거야 이게. 지금 쿠폰을 제물로 삼아서 사기 카드만 나오는 건가? <laughs> 자, 다들 준비됐나? 예, 사서님! 호무강이다, 호무강! <laughs> 나이스!